요한복음 4장은 사마리아 여인의 과거를 자세히 설명하지 않습니다. 왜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는지, 왜 지금 함께 있는 사람도 남편이 아닌지 성경은 그 이유를 말하지 않습니다. 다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요한복음 4장 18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에는 정죄가 없습니다. 이유를 캐묻는 질문도 없습니다. 사실을 드러내실 뿐입니다. 그리고 그 사실은 이 여인의 삶이 얼마나 불안정했고 얼마나 생존의 위기 속에 놓여 있었는지를 보여줍니다. 요한복음은 이 여인이 한낮에 물을 길으러 나왔다고 기록합니다. 요한복음 4장 6절입니다. 아무도 물을 기르러 나오지 않는 시간, 사람을 마주치지 않아도 되는 시간입니다. 이 장면은 이 여인이 공동체로부터 밀려난 삶을 살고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사마리아로 통행하여야 하겠는지라. 요한복음 4장 4절 말씀입니다. 유대인이라면 피해서 갔을 그 길을 예수님께서는 반드시 지나가셔야 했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을 찾아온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 여인이 있는 자리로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의 삶의 중심을 정확히 짚으십니다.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요한복음 4장 13절과 14절 말씀. 이 여인은 평생 목말라 있었습니다. 사람에게서 해답을 찾았고 관계에서 생존을 기대했지만 그 갈증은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그 갈급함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삶 전체에서 흘러나온 에너지였습니다. 살아야 했기에, 기댈 곳이 필요했기에 계속해서 무언가를 붙잡을 수밖에 없었던 삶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갈급함이 있는 자리 위에 예수님께서 서 계셨습니다. 그 만남 이후 이 여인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갑니다. 요한복음 4장 28절 말씀입니다. 사람을 피하던 여인이 이제는 사람들 앞에 서서 말합니다. 내가 행한 모든 것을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요한복음 4장 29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여자의 말로 말미암아 그 동네 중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은지라. 요한복음 4장 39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목마른 곳을 그냥 지나치지 않으십니다. 갈급함이 있는 자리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성경은 예수님께서 오늘도 구하는 자에게 주시고 찾는 자를 만나 주시며 두드리는 자에게 문을 열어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7장 7절 말씀. 그러나 요한복음 4장을 통해 우리는 한 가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사마리아여인은 예수님을 찾을 여유조차 없을 만큼 절박한 삶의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 절박함이 예수님을 만나는 자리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에 찾아오는 고통과 결핍, 때로는 벗어나고 싶은 그 절박함을 너무 빨리 포기로 결론 지어서는 안 될지도 모릅니다. 그 자리가 우리를 부르시는 주님의 자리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예수님은 오늘도 구하는 자, 찾는 자, 두드리는 자를 이 시간에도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만남은 종종 우리가 가장 목마르다고 느끼는 자리에서 시작됩니다.